그래도
여기 새끼. 저 앞에 큰 거 엄매요.
다섯 명에서 가장
저 어미. 어, 엄청 크다.
호랑이가 왜 애기 왜 애기 그렇게 안 큰데?
그래, 가자.
쟤 까치 잡아먹는 거 아니야? 엄청 크다. 엄청 큰데?
그렇게 안 아빠 아빠 어떤 그림에 소나무랑 까치랑 어 사, 아, 호랑이 있는 그림 있잖아.
가까이 오니까?
그치? 그 그림이랑 똑같아, 그치?
감히 호랑이 우리에 들어오다니. 겁이 없는 걸?
가자, 이제 기차 타야 된다, 우리.
이제 타러 가자, 이제.
승준아, 우리 기차 예약했다.
왜? 애기 호랑이는 오전에만 볼 수 있어.
맞아, 지금 가야 돼.
여기 먹는다, 형이나. 아, 오른쪽에. 여기 호랑이 여기 봐. 사냥하려고. 봤어? 자세 낮춰서 다가가는 거야?
귀엽다.
응?
아, 진짜 있다. 나 귀엽지?
응, 여기 봐봐.
응.
음, 여기서 까치를, 어, 호랑이가 까치를 잡으려고
어, 호랑이.
태훈이가 이거 보고 싶대?
자세를 낮춰서 엉덩이 지켜가다가 딱 걸렸어.
네 마리네.
어, 여기 다 모였네. 우와.
응.
어머, 어머, 어머.
야, 어미 호랑이 진짜 크다.
별로 안 큰데?
저기 안 커?
아빠 호랑이 엄청 크다.
저렇게 큰데?
저 그런 것 같은데.
아빠만 한데?
엄마야.
아빠보다 훨씬 커.
엄마인데 아빠.
어디 있는데?
아빠 이기지.
근데 얼굴이
아.
우와. 우와.
나 보고 있어.
어, 호랑이도 우리 신기한가 봐.
이제 갈까?
호랑이는 한 마리만 있어?
민준아 갈까 이제? 성원이 봤어?
엄마 아빠 따로 놓나?
야, 우리가 구경하는 게 아니라 쟤네가 우리를 구경하는 거야.
아빠는 새끼를 괴롭힐 수도 있나?
그런가?
가자 이제.
민준아.
어? 그만?
우리 이제 갈래?
야, 언제 이렇게 많아졌어?
새끼 호랑이. 아, 새끼 호랑이가 있으니까 이게 활발하네, 여기가. 움직임이.
아니, 왜 이렇게 많아졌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야.
움직임이 활발해, 새끼 호랑이가 있으니까.
응. 아빠 저거 새끼 다섯 마리.
다섯 마리야?
응.
새끼 다섯 마리.
그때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엄마 호랑이랑 나왔나 봐.
네, 네 마리야.
음. 다섯 마리.
어디야? 여기 한 마리, 저기 두 마리 더.
여기 두 마리, 여기 두 마리, 한 마리.
저렇게 귀찮게 하면 아빠가 혼내서 따로 정리해서 어지간히 귀찮게 해도.
저기 두 마리 더 있어. 우리 엄마 통통 그거다. 아, 아빠 고양이 같이 생겼다. 작은 애들, 그치?
진짜 크지.
뭐.
그래도 아직은 조그맣네.
세상에서 가장 큰 고양이.
다음에 오면 엄청 크겠다.
아, 데리야끼.
연아야, 연아야, 태연아, 이거 봐봐. 새끼 호랑이 봐봐. 애기 호랑이.
어, 쟤 알고 도망간다.
여기, 여기, 여기.
아, 빨리.
나무 위로.
여기 호랑이 한번 보고 가자. 이거.
태연아, 이거 봐. 새끼 호랑이.
새끼 호랑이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엽네.
어, 큰 호랑이다.
응, 여기? 어.
어, 넘어졌다. 새끼 넘어졌다고 이렇게.
넘어졌어? 놀다가?
그래, 그냥 여기 지금 호랑이 보는 데 있어.
멋있지?
어, 멋있다. 그런데 하얀 호랑이는?
어,
하얀 호랑이는 사파리.
어, 알았어요. 일로 와요. 어, 조심해.
그런데 하얀 호랑이.
와, 다섯 마리 다 나왔어? 어, 또 넘어졌어. 장난, 놀랬구나.
위에 못 본대요.
그런데 하얀, 하얀 사, 하얀 호랑이는
엄마 일로 온대, 연애.
그거 사파리에서 사파리. 차 타고 봐야 돼, 차 타고.
호랑이 봐봐.
태연아, 애기 호랑이 너무 귀엽다, 그치?
응. 어, 참새도 있다.
까치 왔다. 쟤는 왜 자꾸 이렇게 알짱대는 거야?
응? 태연이도 여기 서봐. 사진 찍어줄게.
새끼호랑이랑 노는 거 재밌는데.
자, 일로. 연호야.
아, 너무
누가 줄 당겼어.
일로 돌아봐서, 돌아서 봐봐.
귀여워.
여기 봐봐.
어?
아, 그래?
그러면 호랑이랑 사진 찍는 거야?
떨어졌어?
다시 탈까? 다시 타고 솔로 가자.
야.
어.
은하.
어? 누가?
여기 밑에도 있네, 바로.
아, 어? 많이 아, 나 아빠 나온 줄 알았어.
어, 금방금방 커지. 야, 1년이면 저만큼 크는 거야.
확실히 아까보다 좀 얇, 날,
아빠 같은데?
근데 얘가 머리가 작네.
저기 두 마리. 발도 찼다, 야.
그렇네.
아까 그네.
조금 아껴가지고.
어, 저 풍선에 지금.
이게 뭔가 하고 보나 봐. <laughs> 저게 뭐 닭고기를 하나 얹어서 주지. 얘들 너무 웃기지? 고개를 갸웃갸웃 하고 있어.
이 앞에 다섯 마리 더 있다.
관심 가진다.
응, 그니까.
저게 신기한가 봐.
아, 눈이.
저것만 보고 있어.
뭔가.
제 나뭇잎, 제 나뭇잎 먹고 있는데?
내려가.
어.
엄마 저쪽 새끼 호랑이 저거 먹고
혼자,
어, 너무 웃기지?
여기 여기 놀고 있잖아.
어, 진짜 잘 살았어.
아기 호랑이. 잘 논다. 그렇지?
너네 뭐 봐?
여기 있어. 뭐 하고 놀지?
저쪽에 소금 있는 것 같은데 아까.
얘도 안 는다. 세 마리 왔어.
저게 TV 같은 건가?
두 마리는 저쪽에
아빠 목마 목마 태워.
어, 도전.
보여? 아기 호랑이 뭐 하고 놀고 있어?
아빠, 서울님도 생각해봐.
아니, 여러분.
아예 파래가지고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어, 쟤 근데 진짜 애들이 어려가지고 장난이 많아.
뭐 하고 놀고 있어? 안녕 이거.
오빠 아빠 저기 있어.
아,
엄마인지 아빠인지.
내가 갔다 올게.
아기도 안 건데. 세 마리네?
너무 이쁘다.
저 뒤에 한 마리 더 있어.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
그럼
아 계단이야.
싸운다.
어.
다섯 마리야?
이쪽에
아.
오빠, 오빠.
왜 싸우고 있지?
왜 싸우고 있지?
개, 개 되겠네.
어, 저 뭐 먹어.
어머, 낙엽 아니야?
일곱 마리야 아빠.
응?
일곱 마리 아빠까지 하면.
응? 아빠 가자면?
나 여기 여기 호랑이.
어, 오빠 쟤네들이 다 저렇게 아빠처럼 되는 거잖아.
음, 다 하면?
엄마인지 아빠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신기하다.
애기 호랑이 보자. 애기 호랑이지? 응. 저기, 저 봐봐. 애기 호랑이 보여? 응. 애기 호랑이야.
누가 저 땡기는
어디? 저기도 애기 호랑이 있어. 응.
우와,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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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각쟁이.
애기 호랑이 두 마리나 있네? 어, 안녕해. 반가워.
쟤, 쟤, 쟤 가지고 노는 거.
이제 갈 거야?
어, 그 올라가나 봐.
음.
저 움직이니까 막 올라간다, 야.
그러니까. 가방에 넣어줘야 되는데?
어.
좀 있어봐.